안녕하세요, 여러분. 생활을 바꾸는 작은 수업, 노후 수업입니다. 혹시 이런 얘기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화장품보다 냉장고 속 재료가 낫다. 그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닙니다. 요즘은요, 연예인들조차도 고급 화장품보다 간단한 천연 재료를 더 애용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건 바셀린과 커피 가루를 섞어서 만든 얼굴 마스크입니다. 듣자마자 바셀린이랑 커피 가루로 뭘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요, 이 조합이 할리우드에서 은근히 돌고 있는 비밀 레시피라는 거 혹시 알고 계셨나요? 실제로 메이크업 아티스트들 사이에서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진짜 중요한 무대나 행사 전날에 여배우들 얼굴에 발라주는 팩이 딱 이거다. 이야기가 돌았지만 아무도 정식으로 밝히진 않았죠. 왜냐고요? 너무 간단하니까요. 너무 저렴하니까요. 수십만 원짜리 크림을 쓰는 이미지인데 마트에서 사천 원이면 살 수 있는 재료로 만든다고 하면 고급 브랜드가 곤란해질 테니까요. 자, 그럼 이제 궁금하시죠? 왜 하필 바셀린과 커피가루냐? 한번 찬찬히 풀어드릴게요. 먼저 바셀린. 다들 한 번쯤은 써보셨을 거예요. 입술 트거나 겨울에 손등 갈라질 때 바르잖아요. 그 바셀린, 사실은 굉장히 강력한 보습막 역할을 합니다. 피부에 수분이 날아가지 않도록 꽉 막아주는 겁니다. 그리고 커피가루. 이건 좀 의외죠? 근데요, 커피가루는 자연 유래 각질 제거제입니다. 피부 표면에 있는 묵은 각질을 부드럽게 제거해주고요. 또 커피에는 폴리페놀이라는 항산화 성분도 들어있어서 노화 방지에 좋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러니까 바셀린으로 피부에 수분을 잠그고 커피가루로 묵은 각질을 부드럽게 밀어내면 피부가 촉촉하고 매끈하게 살아나는 겁니다. 어디서 이게 시작됐을까? 이 조합이 어디서 나왔느냐? 정확한 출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천십 년대 중반 에스엔에스에서 어떤 유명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살짝 언급한 이후 입소문이 퍼졌다고 해요. 그리고 나서 실제 모델, 연예인, 유튜버들 사이에서 이거 해봤는데 진짜 달라진다는 후기가 하나둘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특히 어떤 분은 이렇게 말했죠. 광나는 피부 만들려고 한 달 동안 이 마스크만 썼는데 주변에서 무슨 시술했냐고 물어봤어요. 이 말이 한동안 할리우드 뒷세계의 암묵적 진실처럼 퍼졌다고 합니다. 우리가 쓸 수 있을까? 그럼 중요한 건 이거겠죠. 우리가 집에서 실제로 써도 괜찮은가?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가능합니다. 단, 조금만 주의하시면 됩니다. 하나, 믹스커피는 절대 안 됩니다. 설탕이나 프림이 들어간 커피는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어요. 마트에서 파는 분쇄된 원두 커피 가루, 그걸 쓰세요. 둘, 피부 테스트는 꼭 하셔야 합니다. 바셀린 자체는 대부분 피부에 안전하지만 커피 가루는 입자가 거칠 수 있어서 민감한 피부에는 살짝 자극이 될 수 있거든요. 귀 뒤에 소량 테스트 먼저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셋, 여드름 피부는 조심하세요. 바셀린이 모공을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이미 트러블이 많은 분들은 이 마스크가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 그걸 도대체 어떻게 만들어서 어떻게 바르면 되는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필요한 재료는 단 두 가지. 정말 간단합니다. 바셀린 두 티스푼, 커피 가루 한 티스푼. 여기서 중요한 건 믹스커피는 절대 안 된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릴게요. 프림이나 설탕 들어간 건 피부에 해롭습니다. 분쇄된 원두 커피, 드립용이나 일반 원두 가루면 충분해요. 작은 그릇 하나 꺼내세요. 바셀린 두 티스푼을 담고 그 위에 커피가루 한 티스푼을 넣고 수저로 잘 섞어주세요. 처음엔 잘 안 섞이는 느낌인데 조금만 저으면 진득한 갈색 페이스트처럼 됩니다. 여기서 꿀팁 하나 드릴게요. 너무 뻑뻑하면 꿀 한 방울 또는 우유 반 티스푼 넣으셔도 됩니다. 그러면 좀 더 부드럽고 바르기 쉬워져요. 이제 얼굴에 어떻게 바르느냐. 그게 또 중요하죠. 일 단계, 얼굴 세안. 피부에 먼지나 노폐물이 있으면 흡수가 잘 안 됩니다. 세안제로 부드럽게 세안해주세요. 얼굴을 완전히 말리는 것보단 수건으로 톡톡 닦고 살짝 촉촉한 상태에서 바르는 게 흡수가 좋아요. 이 단계, 마스크 바르기. 이제 아까 만든 바셀린 커피 마스크를 손가락으로 볼부터 시작해서 이마, 턱까지 얇게 펴 바릅니다. 삼 단계 주의 사항. 눈가나 입술 주변은 피해주세요. 피부가 얇아서 자극될 수 있어요. 사 단계 십오에서 이십 분 기다리기. 이 상태로 편하게 앉아서 책을 읽거나 티비를 보셔도 됩니다. 이십 분 넘기지 않는 게 좋습니다. 오 단계 미온수로 부드럽게 닦아내기. 너무 뜨겁지 않은 물로 부드러운 천이나 손으로 살살 닦아내세요. 문지르지 마시고 커피 입자가 자극이 될 수 있으니까요. 이 마스크 매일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일주일에 이, 삼 회 저녁 세안 후 피부가 쉴 때 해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특히 피부가 푸석하거나 탄력이 떨어졌다고 느껴질 때 바르고 나면 다음날 화장도 잘 먹고 피부 결이 정돈된 느낌이 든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 마스크, 얼굴 말고도 다른 부위에도 아주 효과적입니다. 목주름이 신경 쓰이신다면 그대로 목에 발라주세요. 얼굴보다 더 얇고 건조한 부위라 효과 좋습니다. 팔꿈치, 무릎이 거칠어졌을 때 각질이 많은 부위에 살짝 발라 십 분 정도 두시면 매끈하고 밝아진 느낌 듭니다. 손등이 거칠 때 얇게 펴바르고 십 분 뒤 닦아내세요. 보들보들하고 손등 피부가 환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실제로 제 지인 중 한 분이 이 마스크를 한 달 동안 일주일에 세 번씩 써보셨대요. 그분 말씀이 이렇습니다.
그냥 따라해 봤어요. 집에 있는 재료라서. 근데 한 이 주쯤 지나니까 사람들이 피부 좋아졌다고 하더라고요. 광이 돈다고. 그래서 지금은 자주 합니다. 시술보다 이게 더 낫네요.
자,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질문 하나가 있습니다. 정말로 바셀린이랑 커피가루가 피부에 그렇게 좋을까요? 정말입니다. 근데 그걸 그냥 좋아요 하고 말하면 별로 와닿지 않으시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조합이 피부에 정확히 어떤 작용을 하는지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먼저 바셀린. 이건 여러분이 아시는 대로 기름 성분, 즉 연고 같은 겁니다.
바셀린이 피부에 올라가면 얇고 촘촘한 막을 형성해서 수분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꽉 잡아줍니다. 쉽게 말해 물이 끓고 있는 냄비에 뚜껑을 덮는 것과 같아요. 물 계속 졸여지면 바닥 타잖아요. 근데 뚜껑을 덮어놓으면 수분이 갇혀서 음식이 덜 마르죠. 바셀린이 피부에 덮어주는 뚜껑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바셀린을 바르면 건조한 피부도 금방 촉촉해지고 잿빛 피부도 금방 살아나 보입니다. 그럼 커피가루는요? 여러분, 피부가 푸석하고 칙칙하게 느껴질 때가 있죠. 그게 대부분 묵은 각질 때문입니다. 새로운 세포는 안 보이고 오래된 죽은 세포들이 겉에 덮여 있기 때문이에요. 커피가루는 입자가 곱고 부드러우면서도 살짝 거친 감이 있어서 자연스러운 각질 제거제로 쓰입니다. 비누처럼 거품은 안 나지만 피부 위에서 살살 문질러주면 각질을 벗겨내고 피부결을 정돈해줘요. 게다가 커피에는 카페인 외에도 폴리페놀, 클로로겐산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건 뭐냐 하면요. 피부가 나이 들면서 쌓이는 노화물질을 잡아주는 청소부 역할을 합니다. 노화를 일으키는 활성산소를 막아주니까 피부가 덜 처지고 탄력도 조금씩 회복되는 거죠. 바셀린은 보호막을 만들어주고 커피는 피부를 깨끗하게 청소해줍니다. 그런데 그걸 같이 쓰면 어떻게 될까요? 예를 들어 먼저 커피가루로 묵은 각질을 밀어낸 다음 바셀린이 수분을 꽉 잡아주는 구조가 됩니다. 피부가 환해 보이는 건 물론이고요. 촉촉함이 오래 유지되고 주름이 옅어 보이는 효과까지 따라옵니다. 실제로 피부과에서도 시술 전에 각질 제거 보습 마스크를 같이 하거든요. 그 원리를 아주 단순하게 우리 집에서 할 수 있게 만든 게 바로 이 마스크인 거예요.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이거 바르면 정말 달라지나요? 피부결이 정돈되고 광이 도는 듯한 느낌이 납니다. 왜냐하면 각질이 정리되면서 피부가 매끈해지고 수분이 잡혀 있어서 얼굴에 윤기가 도는 거죠. 그리고 피부톤도 한 톤 밝아진 것처럼 보입니다. 아무래도 피부가 매끈하면 빛을 더 반사해서 광채 피부처럼 보이는 효과도 있는 거예요. 물론 한 번 바른다고 영구적으로 좋아지는 건 아닙니다.
그건 어떤 화장품도 못합니다. 하지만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규칙적으로 해주면 피부 상태가 점점 안정되고 요즘 얼굴 좋아 보이세요 소리 들을 확률 훨씬 올라갑니다. 과학적으로도 근거가 있다? 그렇습니다. 바셀린은 의학적으로도 보습제로 인정된 성분이고 커피 성분은 피부에 바르는 항산화제로 꾸준히 연구되고 있어요. 미국 피부과 저널에서는 카페인이 피부 탄력 회복에 도움을 준다는 논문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단순히 입소문만 난 게 아니라 실제로 효과가 있다고 입증된 조합이라는 말입니다. 자, 이제 바셀린과 커피가루로 만드는 마스크가 얼굴에 좋다는 건 아셨죠? 그런데 우리 피부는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지성, 건성, 민감성이 다르니까 같은 재료라도 조금씩 조절해서 써야 더 효과적이고 안전합니다. 건성 피부. 피부가 늘 당기고 각질이 자주 일어나는 분들은 이 마스크가 특히 잘 맞습니다. 추천 조합. 바셀린 두 티스푼, 커피가루 한 티스푼, 꿀 또는 아보카도 오일 반 티스푼 추가. 세안 후 완전히 말리지 말고 얼굴에 물기가 조금 남은 상태에서 바르세요. 그러면 흡수가 훨씬 잘 됩니다. 지성 피부. 피지 분비가 많고 이마나 코가 번들거리시는 분들은 바셀린이 무겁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추천 조합. 바셀린 한 티스푼, 커피가루 한 티스푼, 요거트 또는 알로에겔 반 티스푼 추가. 주의 사항. 기름이 너무 많다 느껴지면 사용 후엔 꼭 폼 클렌징으로 이중 세안해주세요. 민감성 피부. 피부가 얇고 금방 붉어지시는 분들은 입자가 고운 커피 가루를 사용하시거나 한번 커피를 내려 쓰고 난 찌꺼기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추천 조합. 바셀린 한 티스푼, 커피 찌꺼기 한 티스푼, 카렌듈라 오일 또는 꿀 소량 추가. 반드시 할 일. 귀 뒤나 턱 아래에 먼저 소량 테스트해 보세요. 간지럽거나 붉어지면 즉시 중단하셔야 합니다. 이 마스크는 얼굴뿐만 아니라 다른 부위에도 아주 효과적입니다. 목. 특히 목주름 신경 쓰이시는 분들 많죠? 얼굴과 같은 조합으로 바르고 이십 분 후에 부드럽게 닦아내세요. 거친 느낌, 탄력 저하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손등. 햇빛에 자주 노출되고 나이 들수록 거칠어지는 손등. 이 마스크를 손등에 바르고 십 분 정도만 두세요. 피부결이 한결 부드러워집니다. 팔꿈치, 무릎. 여기엔 각질 제거 효과가 특히 좋습니다. 바르고 살살 마사지하듯 문질러주면 거뭇해진 부위가 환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마스크 사용 후엔 꼭 보습 크림을 발라주세요. 피부가 말끔해졌을 때 보습까지 챙겨줘야 수분이 날아가지 않고 오래 유지됩니다. 마지막으로 많이들 하시는 질문과 실수하기 쉬운 부분들 정리해 드릴게요. 매일 해도 되나요? 아닙니다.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으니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가 적당합니다. 너무 자주 하면 오히려 각질층이 약해질 수 있어요. 씻고 나면 바로 효과가 느껴지나요? 네, 첫날부터 피부결이 매끄러워지고 얼굴에 윤기가 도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단, 지속적인 효과는 꾸준히 했을 때 나타납니다. 바셀린이 모공을 막지 않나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여드름성 피부나 피지가 많은 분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얼굴 전체보다는 볼, 목, 손등 위주로 사용하는 걸 권해드려요. 커피 대신 다른 재료는 없나요? 네, 대체제도 있습니다. 오트밀가루, 녹두가루, 쌀가루 등이 각질 제거에 좋아요. 하지만 항산화 효과와 카페인 작용은 커피가 가장 강력합니다. 냉장 보관해도 되나요? 바셀린은 기름 성분이라 냉장 보관 시 굳습니다. 그때그때 섞어서 신선하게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여러분, 좋은 화장품은 비싸지 않아도 됩니다. 중요한 건 내 피부에 맞는 걸 꾸준히 바르게 사용하는 것이에요. 바셀린과 커피가루. 냉장고, 찬장 속에 있는 재료지만 제대로만 활용하면 수십만 원짜리 크림보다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밤 한번 시작해보세요. 피부가 가장 먼저 반응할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